안녕하세요. 반딧불이팜 꽃농부 반디입니다. 봄철 꽃주문이 너무 많아서요. 택배가 다소 늦어집니다. 양해를 부탁드려요. 야생화 판매 4탄입니다. 알프스 안개패랭이 4포트 12,000원이고요. 자연 발화도 잘되고 노지 월동도 잘한답니다. 세력도 왕성하게 잘 자라고요. 퍼짐성도 좋아서 빈 공간을 조만간에 꽉 채워준답니다. 알프스 패랭이는요, 패랭이과라 옆으로 기어가면서 번식도 하고 지면을 메워주는데요. 지피 식물 역할을 예쁜 꽃으로 대신할 수 있겠죠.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알프스 안개패랭이 곧 이렇게 성장을 할 겁니다. 아주가 4포트 13,000원입니다. 정원에 풀 대신 이 아주가를 꼭 심어주세요. 꽃농부 반디도요, 정원에 풀 뽑느라 너무너무 힘들답니다. 그래서 나무 밑에 이렇게 아주가를 심어 주었는데요. 여러분도 꼭 아주가 심어주세요. 보라색이라 이쁘고요. 꽃이 지고 나면 잎도 초콜릿색이라 예쁘답니다. 꽃님들, 우리의 고마운 아군 아주가를 꼭 심어주시길 바래요. 노도부추 아르메니아 4포트 12,000원입니다. 꽃은 역시 땅에 심어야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랍니다. 포트에 있을 때는 꽃대를 겨우 힘겹게 올리더니 땅심이 얼마나 좋은지 아르메니아 꽃대를 수없이 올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꽃송이가 몇 개나 될까요? 1년차는 이렇게 되기가 힘들겠지만요. 2년차가 되면 이렇게 풍성하게 꽃대를 올려준답니다. 이름도 예쁜 구름국화 4포트 12,000원입니다. 구름국화 뒷모습의 반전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또 한 번의 반전의 매력은 오물이면 더 예쁜 구름국화입니다.
블루벨 스페니시 네포트 16,000원입니다. 신라국은 조기 품절되어 애타신 분들 블루벨 얼른 업어가세요. 저는 블루벨을 이렇게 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요. 블루벨 2년 정도 키우면 이렇게 된답니다. 파란색 꽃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데요. 정말 곧 요정이 나타날 것만 같죠. 골드코인 데이지 네포트 12,000원입니다. 금전운을 부르는 골드코인 꽃, 꽃망울이 너무나 탐스럽죠? 봄부터 계속 꽃이 피고 지고 장기 개화를 한답니다. 꽃대도 끝없이 올라오네요. 늦가을까지 계속 꽃을 보여주는 기특한 꽃 골드코인 현재 모습입니다. 골드코인 데이지 심으시고 여러분 부자 되세요. 노지에 심으면 이렇게 크게 자란답니다. 이런 꽃 보셨나요 여러분? 매화 헐떡이 두 포트 10,000원입니다. 핑크와 화이트 두 가지 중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왜 이름이 매화 헐떡이일까요? 숨이 헐떡헐떡 넘어갈 정도로 꽃이 핀다 하여 매화 헐떡이랍니다. 번식은요, 뿌리 나눔으로 하시면 되고요. 번식은 의외로 쉽게 잘 된답니다. 노지월동 다년생 야생화입니다. 여러분, 매화 헐떡이 내년 되면 이렇게 예쁘게 자리를 잡는답니다. 내년에는 매화 헐떡이 보시고요. 숨이 헐떡헐떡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겹 향기백합 구근 6개 40,000원입니다. 모두 겹 향기 구근이고요. 향기가 은은하니 참 좋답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흰색도 섞여 있어요. 겹 향기 백합은요, 호백합보다 꽃피는 시간이 더 길다고 보시면 된답니다.
잠시 우리 겹백합 구근들 미모들 한번 보실까요? 너무나 아름답죠? 구근 현재 모습입니다. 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크기는 제 주먹과 잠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구근이 튼튼하고 좋습니다. 심는 방법, 손 한 뼘 깊이로 깊게 심어주세요. 왜냐고요? 그래야 자구들이, 새끼들이 많이 생겨서 백합 부자가 될 수가 있답니다. 보내드리는 백합 구근들 이름입니다. 사진 보시고 참고해주세요. 왜성 바늘꽃 4포트 12,000원이고요. 예전 바늘꽃은 키가 커서 잘 쓰러졌는데요. 쓰러지면 세워서 묶어주느라 힘드셨죠? 요 아이는요, 왜성 바늘꽃이라 잘 쓰러지지 않는답니다. 쓰러지지 않고 아담하게 잘 자라고요. 키는 60에서 70cm 정도 됩니다. 왜성 바늘꽃 색상도 예쁘고 정원에 심으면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가성비가 좋은 왜성 바늘꽃, 바위 옆이나 이렇게 운치 있게 키워보셔요. 네모필라 블루 한 포트 10,000원입니다. 네모필라는 너무 여려서요, 모종으로 키우기가 힘들답니다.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몇 포트 준비해 보았습니다. 줄기가 연해서 택배 시 부러지는 경우도 있으니 예민하신 분들은 패스해 주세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세요. 몇 포트 없답니다. 씨가 떨어져 자연 발아 가능하고요. 실내나 비닐하우스에서 키우시면 된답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방 그늘에서 잘 자라고요. 늘어지게 키우면 더욱 멋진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요, 수큰 사루비아, 색상은요 핑크와 보라 있습니다. 4포트 12,000원이고요. 내한성이 강해서 영하 30도까지 잘 견디고요. 씨앗이 떨어져 자연 발화도 잘한답니다. 꽃도 장기 개화를 하니 너무 기특한 꽃이죠. 수큰 사루비아는요, 키도 아담 사이즈인데요. 50cm 정도 내로 자란답니다. 이렇게 군락으로 키우시면 아주 멋지답니다. 루비벨 바이치 세포트 10,000원입니다. 추위에 강하고 밝은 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꽃도 오랫동안 피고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바이치 꽃들이 그리 화려하지는 않는데요. 하지만 루비벨 바이치는요, 꽃 색상이 정말 화려하답니다. 어쩜 이리 색이 고울까요? 무스카리 4포트 14,000원입니다. 청보라색도 이쁘지만 화이트도 깨끗하니 청순하면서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화이트 무스카리 없으신 분 이번 기회에 화이트 무스카리 꼭 업어가세요. 화이트 무스카리를요, 꽃농부 반디는 나무 아래 죄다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옹기종기 무스카리 꽃이 피고 있는 모습을 보니 너무나 예쁩니다. 허전한 나무 아래는 이렇게 무스카리 구근을 심어주세요. 옆 삼립국화 세포트 12,000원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삼립국화는요, 나물로 먹을 수도 있고요. 세력이 워낙 좋아서 아무 곳에 심어도 잘 자란답니다. 꽃이 다알리아와 버금가도록 예쁘답니다. 키다리 삼립국화 그냥 두시면 키가 너무 크니 꼭 베어서 나물로 2번 정도 드시고 키우시길 추천합니다. 립세이지 4포트 10,000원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한입세이지 꽃에 반하고 향기에 취한다죠. 꽃잎 모양이 빨간 입술을 닮아서 한입세이지가 되었답니다. 한입 세이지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무처럼 자라고요. 어때요? 입술 모양 보이시나요?
와인컵 지손이 4포트 14,000원입니다. 한번 심으면 씨가 떨어져 바글바글 이렇게 여기저기 막 올라온답니다. 와인컵 지손이 부자가 되었네요. 땅을 기어가면서 성장하다가 꽃대를 마구마구 올려주는 와인컵 지손이 한가득 피었습니다. 와인컵 지손이 생각보다 세력이 왕성하고 강하답니다. 힘차게 꽃대 올리는 와인컵 지손이 너무 예쁘죠? 현재 와인컵 지손이 모종 상태입니다. 분홍 달맞이 4포트 10,000원입니다. 여린 듯 하지만 굉장히 강한 분홍 달맞이인데요. 번식도 너무 잘하니 가두어서 키우시길 바랄게요. 춘절국 4포트 12,000원입니다. 한가득 꽃밭을 원하시는 분들은 춘절국에게 맡겨주세요. 춘절국 땅 따먹기 선수죠. 꽃대를 쭉 올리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결국 남부지방 겨울 보온 시 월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왕겨나 낙엽 등으로 꼭 보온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한가득 꽃밭을 만들어주는 춘절국 열심히 피고 지고 합니다. 15cm 큰 화분에 심어진 묵은둥이 청아지손이 한 포트 12,000원입니다. 청아지손이 월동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땅심 받고 씩씩하게 꽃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피워준답니다. 청아지손이 이렇게 무더기로 피었는데요. 우아하고 청순하고 선이 예쁜 청아지손이 누구나 좋아하는 꽃이죠. 씨가 떨어져 자연발화 잘하는 청아지손이 꽃입니다. 겹 고광나무 한 주 25,000원입니다. 꽃이 이리도 예쁠 수가 있을까요?
한번 눈도장 찍히면 모두 마법에 걸린 듯 반해버리는 겹고광 스노우벨입니다. 현재 모습이고요. 고결하고 순결한 겹고광나무는요, 영하 34도까지 견딘답니다. 추위에 아주 강하죠. 향기는요, 자스민향, 오렌지 향도 살짝 나는 것 같고요. 꽃도 이쁘지만 향기도 끝내주는 고광나무, 정말 어디 한 군데 흠잡을 곳이 없답니다. 워낙 인기가 많이 있다 보니 조기 품절 예상되고요. 땅에 심으면 이렇게 커진답니다. 시레네 잭슨 발렌타인 한 주 2만원이고요. 빨간 꽃이 정말이지 한가득 화려하게 피워준답니다. 시레네 이름 어렵죠? 빨간 큰 장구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7cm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시레네 아주 강한 식물이라 여름도 잘 견디고요. 노지 월동도 아주 잘 한답니다. 사진보다 훨씬 선명한 빨간색 꽃 색상을 피운답니다. 터리풀 한 포트 2만원입니다. 터리풀 꽃이 정말 굉장한데요. 꽃이 만개하면 이렇게도 예쁘답니다. 제가 키워보니 키는 80cm 정도 자라고요. 키가 크지만 절대 쓰러지는 법이 없죠. 터리풀 저희 반딧불이 농장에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겨울을 지낸 모습이 정말 씩씩합니다. 자, 터리풀 한번 보실까요? 원래 사셔서 내년이 되면 이렇게 무성하게 번져서 분주할 터리풀이 많이 생긴답니다. 꽃도 화려하고 씩씩하고 정원에 화려하게 빛내줄 터리풀 추천합니다. 이끼 용담 4포트 12,000원입니다. 지피식물 중 이렇게 하얀색을 피우는 꽃이 드문 편인데요. 귀엽게 하얀 꽃들이 무수히 피어나는 이끼용담, 겨울에는 왕겨나 낙엽 등으로 꼭 보온을 해주시면 봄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 돌옆이나 나무 밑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심어주세요. 하얀색 꽃은요, 어떤 색도 잘 어울려서 연출하기가 아주 편한데요. 귀염둥이 이끼 용담 지금 심어주세요.
화려한 장미 매발톱 4포트 14,000원입니다. 어디서나 잘 자라고 화려함의 대명사 장미 매발톱 격입니다. 어쩜 이리도 고우니 장미 매발톱아. 정말 장미를 꼭 닮았구나. 화려하고 존재감을 뽐내는 장미 매발톱, 사랑스러운 장미 매발톱 꼭 키워보세요. 보기보다 까다롭지도 않고 순둥순둥 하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꽃님들 꽃과 함께 늘 행복하세요. 가격표 있으니 참고해주세요.